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민수기 31장 50절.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폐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아멘. 놀랍죠? 미디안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서 그 중에 500분의 1, 50분의 1을 제사장과 레위지파에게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 할 거 다 했어. 우리 의무 다 했어 하고 끝낼 수도 있는데 천부장, 백부장이요. 정말 놀랍게도 그 군인들을 다 계수했어요. 숫자를 세하려 보니 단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걸 발견했어요. 와, 생명을 지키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천부장, 백부장이 마음을 모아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폐물, 그 받은 전리품, 그 전리품 중에 받은 것 중에서 하나님 것을 또 구분했어요. 그래서 금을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속죄물로, 속전제물로 드렸는데요. 보통은 반세겔이에요. 반세겔. 그런데 이렇게 그들이 천부장, 백부장들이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은 반세겔 정도가 아니라 3배 이상 드린 거예요. 그들이 드린 것은 16,750세겔이에요. 장난 아니죠. 엄청 많은 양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드린 것을 또 모세와 엘르아살은 기쁘게 받아서 그들이 준 헌금, 헌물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기념을 삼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 금을 녹여서 성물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쟁을 미디안과 하고 승리로 이끌었을 때에 한 명도 죽지 않은 거에 속전 감사를 했는데 또 하나, 그러니까 모세와 엘르아살은 그 모습이 예뻐서 또 성물의 기념을 삼아요. 성전의 기념을. 그러니까 정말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하나님께서 전쟁을 이끄셨고 하나님께서 전쟁을 이기게 하셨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전쟁했고 바칠 거 바쳤으니까 끝 하면 그뿐일 터인데 그들이 제사장과 레위지파에게 500분의 1, 50분의 1을 드리고도 그 전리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 풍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이 죽지도 않게 한 명도 다치지도 죽지도 않게 했으니 얼마나 감사해 하고는 그들이 헌금을 한 거예요.
근데 이 헌금을 통해서 또 모세와 엘르아살은 기념을 삼았으니 더더욱 감사하죠. 정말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법칙 안에서 살되 주님이 주시는 시간, 허락한 건강, 허락한 물질, 허락한 가정, 이 모든 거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놓치지 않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면 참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 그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정말 헌금할 수 있는 시간의 헌금, 마음의 헌금, 모든 환경에 헌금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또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만남 가운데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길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